사사기는 하나님의 백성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했던 여호수아가 죽어 하나님께 가고 난 이후에, 그리고 하나님이 세우신 왕에 의하여 세워지는, 다윗에 의하여 세워지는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되기 전, 그러니 왕이 세워지기 전 그 기간 한 350년 동안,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그리고 평안이 있어야 되는 안식의 땅, 그 가나안 땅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쭉 아는 것처럼 결국 그들이 그 기간 동안 평안의 땅, 안식의 땅에서 잠시도 쉬지 못한 채 계속해서 무거운 짐을 지고 수고하고 있는 그들의 비참한 현실, 그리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가시에 찔려 고통 가운데 피를 흘리고 있는 참담한 그들의 영적인 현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 바로 사사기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제 사사기를 시작하면서 사사기의 이 백성들이 그 기간 동안 그 땅에서 왜 그러한 상태가 되었는가, 왜 그렇게 비참하고 왜 그렇게 참혹한 현실, 그러한 삶이 되었는가 하는 원인들을 찾아보기 위하여 단서가 되는 불안 요소들 몇 가지를 우리는 어제 살펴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그러면 그 안식의 땅, 그 약속의 땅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무엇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우리에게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안식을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젖과 꿀을 약속하신 그 땅에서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살았어야 했는지, 어떻게 살아야만 하는지 오늘 우리는 두 가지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 첫 번째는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살아야 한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의 특징 중에 하나는 사람의 이름이 많이 등장했죠. 갈렙이라는 이름은 우리에게 익숙하고 옷니엘도 어느 정도 들어보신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특징은 바로 이러한 이름들이, 사람들의 이름들이 많이 등장한다는 것인데, 이 모든 이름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이방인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모든 이름들이 이방인들의 이름이다라는 거예요. 12절을 한번 볼까요? 12절에 누구 이름이 먼저 나옵니까? 갈렙입니다. 갈렙은 개라는 뜻입니다. 이름이 개라는 뜻인데요. 그런데 그의 조상들은 아브라함 때에는 가나안 땅에 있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이 갈렙의 조상들은 그러니까 에돔 족속들과 연결되어 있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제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에서 출애굽할 때 아마 갈렙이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으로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구원을 받아서 나왔던 것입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는 이방인임에도 불구하고 유다 지파의 지도자가 되었던 사람입니다. 어쨌든 갈렙은 이방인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12절에는 또 다른 이름이 나오는데요.
내 딸 악사. 그러니 이방인 갈렙의 딸이니까 악사도 이방인의 피가 흐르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그 딸 악사라는 이방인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13절로 넘어가 보면 또 다른 이방인이 이름이 나오고 있는데 갈렙의 아우 그나스. 그니스 혹은 그나스라고 하는데 그 사람들을 그니스 사람, 그나스 사람이라고 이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니 그의 아우의 이름, 그나스도 그의 아우니까 이방인이었죠. 그리고요, 갈렙에게는 조카가 되고 그나스의 아들인 누구요? 옷니엘. 그러니 갈렙의 조카 옷니엘도 이방인입니다. 그리고 좀 생뚱맞은 것 같은데 16절을 보시면 또 다른 이방인이 한 명 나오는데 모세의 장인. 모세의 장인 이름이 뭡니까? 혹시 기억나십니까? 이드로. 이드로. 출애굽기 18장 1절을 보시면 그가 어떤 사람인지가 나오는데 한번 볼까요? 보니까 모세의 장인이며 미디안의 제사장. 그러니까 그는 이방 민족의 제사장이었습니다. 이드로가. 그런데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모세에게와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하신 일, 곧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모든 일을 들었어요. 미디안의 제사장, 이방인의 제사장이었던 그가 여호와에 대하여 모세에게 들었어요. 그리고 난 이후에 어떻게 됐을까요? 회심했겠죠. 그리고 난 이후에 그 모세의 후손들, 오늘 본문 말씀 다시 앞으로 돌아와 보시면 모세의 장인 겐 사람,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와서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 또한 미디안의 제사장인 이드로의 후손들이라는 이방인들이 나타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자, 그렇게 오늘 본문에는 이 많은 이방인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이방인들이 무슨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까? 이들은 이방인이지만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이집트에서 나올 때 수많은 잡족들이 함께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때 보니까 순수 혈통 유대인들만 있었던 것이 아니라 믿음의 혈통, 아브라함의 믿음의 계보를 따른 믿음의 사람들, 갈렙과 같은 사람, 악사와 같은 사람, 그나스와 같은 사람, 옷니엘과 같은 사람, 그리고 겐 사람, 모세의 후손들, 그 모든 사람들이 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여러분 잘 아시는 것처럼 12지파가 1세대는 전부 다 광야에서 어떻게 됐습니까? 죽었어요. 왜요? 출애굽을 못했기 때문이 아니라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런데 이들은 믿음으로 어디까지 들어온 거예요? 여호수아와 함께 약속의 땅까지 들어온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이방인이지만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이들은 믿음으로 약속의 땅까지 들어왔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을 보십시오. 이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이 안식을 약속하신 평안의 땅, 하나님이 적과 꿀을 약속하신 이 평안의 땅에서 그들이 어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지 20절을 보시면요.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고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던 것이 아니고요. 그냥 모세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그 땅 갈렙 거다라고 말했는데 그래서 그냥 헤브론을 그냥 준 거예요. 근데 거기에 누가 있습니까? 아낙의 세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아낙 자손은 거인들을 말해요. 근데 그 세 아들이 거기에 버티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갈렙이 85세가 되었는데 그 노장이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 싸워요. 믿음으로 아낙 자손들을 물리치는, 그래서 이들은 이방인이지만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고 믿음으로 약속의 땅에 들어왔고 약속의 땅에서 믿음으로 행하고 있는 자 갈렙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요, 13절을 보시면요, 이제 이 사사기의 처음 사사를 장식하는 옷니엘이라는 이름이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다. 그러니 하나님께서 갈렙을 통해서 주시겠다 약속하셨던 이 약속의 땅은 네가 밟는 땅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셨고 내가 너에게 이 땅을 주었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가보면 주인이 아직 있단 말이에요. 옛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러나 이 땅을 너에게 주었다라고 말하니 그 땅을 차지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 차지하는 거예요. 그런데 옷니엘은 또 어떻게 합니까? 믿음으로 그곳으로 올라가서 이전에는 드빌이라 이름하였고 이제는 기럇 세벨이라 이름하는 그곳에 올라가서 점령하였다라고 말하면서 믿음으로 행하고 있는 옷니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겐 사람 16절도 보시면요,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의 자손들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어떻게 했다고요? 거주. 여러분, 지금도 민족을 바꾸거나 종교를 바꾸거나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하게 가까운 거예요. 그런데 그때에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이 모세의 장인 이드로와 그의 자손들을 후대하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 말을 믿고서 어떻게 합니까? 그들과 함께하기 시작했고 광야를 지났고 지금 여기 종려나무 성읍 여리고 여기까지 들어와서 거기에 뭐 하는 거예요? 정착하고 거주하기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으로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들 가운데 살기로 했고 하나님 가운데 살기로 했던, 그것도 황무지라고 표현하는 이곳에 살기로 믿음으로 행하고 있는 이러한 이방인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약속의 땅에서 그 기간 동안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야 됩니까? 하나님은 그들이 개처럼 여겼던, 그들이 무시했던 이방인들의 이름을 여기에다가 지금 쭉 배치하면서 그들이 무엇으로 살았는지, 그들은 믿음으로 행하며 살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그 믿음을 더 부각시키기 위하여, 그러나 가장 강력했던 유다 족속과 베냐민 족속들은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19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여러분, 이 저 말씀이 얼마나 축복되는 말인지 우리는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유다와 함께 하셨어요. 그래서 그가 산지 주민들을 쫓아냈어요. 근데 문제는 뭐죠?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했다. 여러분, 이건 말이 안 되는 소리예요. 우리 삶에서 나타나서는 안 되는 이야기예요. 왜냐하면 거기에서 하나님이 산지 주민들은 이기기에 합당하고 저기 골짜기의 주민들, 철병거를 들고 있는 그 주민들에게는 하나님이 이길 수 없는 분입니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유다가 승리했던 것은 옆에 계신 여호와 때문이었어요. 그러니 하나님은 항상 유다와 함께 계셔 주셨죠. 근데 하나님은 유다와 함께 계셨지만 유다는 믿음으로 하나님과 함께 있지 않았다라는 것을 보게 돼요. 자신의 힘을 의지했었고 시므온이라는 또 다른 힘을 의지하면서 살아갔던 유다의 모습, 베냐민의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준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그들은 믿음이라는 요소가 없었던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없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 산지 주민이든 골짜기 주민이든 청동을 들고 있는 주민이든 철을 들고 있는 주민이든 여호와는 이기신단 말입니다. 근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이 믿음이 내가 들고 있는 것에 속해 있고 그리고 내 옆에 있는 시므온에 대한 믿음으로만 흘러갔지 그들은 옆에 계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아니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죽고 이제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했던 여호수아가 내 눈앞에 보이지 않아요. 그리고 이제 강력한 왕으로 일어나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할 그 나라, 다윗의 나라가 시작되기 전 그 기간, 이 약속의 땅에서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야 됩니까? 오직 믿음으로 사는 것입니다. 행함이 있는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은 또 다른 우리에게 그 땅에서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무엇으로 살아야 되는지 또 다른 중요한 교훈을 하나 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간구다, 기도다, 하나님을 향한 간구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방인들의 믿음도 부각시켜주고 있지만 또 다른 한 가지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14절을 한번 보시면 이방인의 딸이었던 악사가 출가할 때에 아버지께 먼저 그에게, 그러니까 자기 남편 되는 옷니엘에게, 옷니엘한테 이렇게 자기 남편에게 우리 이제 출가하는데 결혼해서 나가는데 아버지께 뭘 구하자. 자기 아버지에게 뭘 구해요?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그러니까 오늘 본문 말씀에 또 하나, 지금 저 본문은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이렇게 되어 있지만 저기에서 지금 악사가 먼저 자기 남편한테 쪼르다시피, 저기에서 청하여라는 단어는 항상 부정적인 단어였거든요. 그러니까 꾀다, 뭐 유혹하다, 뭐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남편한테 야, 우리 아버지한테 밭을 구하자, 뭐 이런 식의 약간 느낌이에요. 그러면서 밭을 구했고 아버지가 지나가는데 밭을 구하자 하고 나서 나귀에 있다가 내리매라고 표현되어 있지만 저기서 내린다는 것은 거의 뭐 굴러 떨어지다시피 갑자기 확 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이게 아니고 무슨 일이냐, 갈렙이 뭐냐, 왜 그러냐 라고 이렇게 확 묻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지금 오늘 이 본문은 지금 악사가 자기 아버지께 옷니엘과 함께 뭔가 구하고 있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슬쩍 보면 아이고 이제 출가하면서 아버지한테 뭐 좀 뜯어내려고 밭을 구하고, 아, 땅을 구하네. 그래서 지금 악사가 결혼하면서 욕심을 내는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다라는 것을 보게 되면서 약속의 땅에서 살기 위하여서 악사가 출가하면서 지금 아주 지혜롭게 아버지께 간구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왜 그 악사의 모습이 이렇게 부각되냐면 그가 지혜로운 간구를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지혜롭다라는 것은 14절을 다시 보시면 그가 누구에게 구한다고 말합니까? 자기 아버지에게 구하는. 그러니까 바른 대상에게 정확하게 구하고 있기 때문에 지혜로운 구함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는요, 자기 남편 옷니엘에게 청하여서 아버지께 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건 또 합당한 구함이에요. 왜냐하면 지금 결혼을 할 때면 결혼 지참금이라는 것을 남편이, 그러니까 이 지금 아마 결혼 지참금처럼 무엇인가를 아버지께 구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합당한 시기에 구하고 있는데 무엇보다 그가 지금 지혜롭게 구하고 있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1장 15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도대체 무슨 일이냐? 나귀에서 막 굴러 떨어지듯이 내려서 아버지께 그렇게 구하고 있으니까 그가 이르되 뭐라고 말합니까? 내게 복을 주소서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그러니까 지금 아버지께 옷니엘과 함께 아버지께 밭을 구했는데 그 갈렙이 남방의 땅에 있는 땅을 준 거예요. 그러면 이 이스라엘 땅들을 보면 원래도 좀 건조하지만 밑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브엘세바 쪽으로 남방으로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어떤 땅입니까? 사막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아주 건조하고 쓸모없는 땅을 아버지가 준 거예요. 쓰기 힘든 땅을 준 거예요. 그들은 씨앗을 심고 열매를 거둘 밭을 구했는데 아버지는 남방에 있는 땅을 구했단 말입니다. 그러면 보통은 어떻게 합니까? 실망하고 좌절해서 그냥 그 땅을 그냥 버리든지 그냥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가 어떻게 했습니까? 아버지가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까 그러니 샘물도 주세요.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다. 그러니까 그가 아주 지혜롭게 구하고 있다. 복이 되도록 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살아갈 때 필요한 것이 밭입니다. 근데 아버지가 정작 준 밭은 남방에 있는 건조한 사막과 같은 땅이었어요. 그랬더니 이 땅이 복이 되도록 그러면 샘도 주십시오 라고 해서 아버지가 윗샘과 아랫샘까지 주면서 그의 간구는 정확한 대상을 향하여서 합당한 시기에 합당하게 그리고 복이 되도록 구하는 간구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약속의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또 한 가지 방법은 믿음으로 행하면서 살아가는 게 중요해요. 그러나 또 한 가지는요, 아버지께 구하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행함이 아니라 믿음으로 행하는 삶이 우리의 삶을 만들어갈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하나, 우리가 약속의 땅에 들어왔다면 이제는 지혜롭게 간구하여서 복을 얻어서 사는 삶도 중요하고, 그래서 간구하는 것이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러나 유다를 한번 보십시오. 오늘 이 이방인과 비교를 시키면서 정통 유대인들, 특별히 가장 강력했던 유다를 한번 보시면 19절에 다시 한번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어요. 자, 그러면 이제 필요한 것을 누구한테 구하면 됩니까? 하나님께 구하면 돼요. 그러나 우리가 어제 살펴봤던 것처럼 3절을 한번 보십시오.
너 먼저 올라가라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하나님께 그러면 시므온하고 같이 다 가도 되겠습니까? 라고 시므온한테 묻든지 아니면 하나님 힘을 더 주십시오 라고 하든지. 그런데 3절을 보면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에게 이르되 내가 제비 뽑아 얻은 땅에 나와 함께 올라가서 함께 싸우자라고 지금 하나님께 힘을 더 구하거나 하나님께 요청하는 것이 아니라 시므온을 어떻게 합니까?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시므온에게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것은 바른 대상도 아닙니다. 시므온은 결코 철병거를 가지고 있는 골짜기 주민들을 이길 수 있는 상대도 아니에요. 합당한 구함도 아니에요. 그리고 시므온과 이겼다 한들 유다가 나중에 복이 되었습니까? 그의 구함은 잘못된 대상을 향하여서 합당치도 않았고 복이 되지 않도록 구했던 거예요. 그래서 결국 그는 자기의 뜻대로 시므온과 올라가지만 유다의 삶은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점점점 타락하고 점점점 더 쇠퇴해지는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 여호수아가 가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세우실 강력한 왕에 의한 나라가 시작되기 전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보내신 그곳에서 우리는 무엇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까? 지혜로운 합당한 간구, 이것으로 살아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사사기의 이 배경을 보면서 어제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사사기의 배경, 그 시대를 살았던 사람들이 꼭 지금 우리의 시대, 나와 같은 기간은 나와 같은 상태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도 우리를 구원으로 인도하고 우리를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우리의 여호수아 예수께서 하나님께로 가셨어요. 그리고 이제 그분은 다시 왕으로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시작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이 기간 가운데 있어요. 그리고 우리는 지금 어디에 있습니까? 여호수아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약속의 땅에 들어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여기에서 반복되듯이 그냥 복 없이 피 흘리며 쉼 없이 그렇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오늘 이 이방인들을 통해서 그리고 정통 유대인들과 비교해가면서 보여주시는 이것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있는 이 상태, 이곳은 하나님이 안식과 쉼을 약속하신 땅이에요. 그러니 여기서 안식과 쉼을 얻는 방법은 무엇입니까? 믿음으로 행할 때 얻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가 안식의 땅, 평화의 땅, 샬롬의 땅이긴 하지만 샬롬의 땅이라고 이름 붙여졌기 때문에 자동적으로 샬롬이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믿음으로 행할 때 평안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예수를 믿는데도 평안이 없어요? 그러면 믿음으로 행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곳에서 평안을 얻기 위하여, 평안의 땅에서 평안을 누리기 위하여서 믿음으로 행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 땅은 젖과 꿀이 약속된 땅이에요. 젖과 꿀은 어떻게 누립니까? 아버지여, 내게 복을 주소서라고 구했던 악사와 같이 구하여 얻는 거예요. 그게 왜 복이냐면 내가 노력해서 얻었으면 싹이에요. 보수란 말입니다. 그러나 구하여 얻었단 말이에요. 그러니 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얻은 것이 계속 내게 축복이 되기 때문에 그게 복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는 약속의 땅에 들어와 있는 저와 여러분은 믿음으로 행하여 안식과 쉼을 얻고 간구함으로 젖과 꿀을 얻어서 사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된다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행복한 우리 교회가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 말씀 앞에 서 있는 저와 여러분이 우리도 믿음으로 행하고 아버지께 간구하여서 복을 얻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